안녕하세요. 한국커피창업학원 운영하고 있는 박채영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원장님, 학원 오픈은 언제 어떤 계기로 하게 되셨나요?
네. 학원을 오픈하게 된 그 시기는 2015년도에 개원을 했고요. 제가 그 당시에 세종사이버대학교 외식창업 프랜차이즈 학과를 다니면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카페도 같이 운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카페를 운영하면서 공부도 하고 커피 강사로도 활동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카페를 창업하시려는 분들이 오픈을 어떻게 준비하면 되냐, 메뉴는 어떻게 만드느냐, 그런 것들을 많이 질문을 받으면서 가이드 해드리고 컨설팅 해드리다 보니까 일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조금 더 많은 사람들한테 가이드나 컨설팅을 해주면서 멘토의 역할을 하면 좋겠다 싶어서 그때 이제 학원을 정식으로 오픈하고 현재까지 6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커피창업학원의 역할이 궁금합니다.
학원에서 하는 가장 큰 역할은 일단 첫 번째로는 바리스타 교육이고요. 현재까지 수많은 수강생들을 배출을 했고, 이제 교육 과정으로는 바리스타, 라떼 아트, 로스팅, 티마스터, 커피 지도사 이런 과정들이 있고요. 그 이후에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이 계시면 좀 특화된 요즘에 트렌디한 카페 메뉴나 디저트 과정 같은 것들을 개설해서 창업을 할 수 있게 실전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창업을 준비하시면서 컨셉 잡기라든지 메뉴 구성이라든지 장비의 선택, 인테리어까지 모두 다 제가 가이드를 해드리면서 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원만의 장점을 어필해 주시겠어요?
학원의 가장 큰 장점은 현재는 남양주에서 유일하게 바리스타 자격증 실기시험 고사장이라 교육도 여기서 받고 시험도 여기서 보고 당연히 합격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리고 창업을 한 수강생들이 현재까지 한 70개 이상의 매장이 돼요. 그래서 그 여러 또 창업한 수강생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보고 소개 해서 많은 수강생들이 또 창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창업을 준비하는 예비 수강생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요?
네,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후죽순으로 정말 많은 카페들이 생겨나는데 그 중에서 조금 차별화를 할 수 있게끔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 우리 카페에 그런 것들을 담았으면 좋겠어요. 인테리어부터 인테리어 소품, 그리고 일하는 직원들의 마인드라든지 메뉴 구성이라든지 그런 것부터 해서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건 컨셉을 미리 생각을 좀 해두시고 커피 전문가로서 내가 로스터리 카페를 할지 아니면 요즘에 트렌디한 베이커리 카페를 만들어서 맛있는 빵을 구워서 판매를 할지 디저트 카페를 할지 그런 것들을 좀 미리 구상을 하셔서 접근을 하시면 처음에 준비부터 완성된 나의 카페까지 조금 더 편안하게 쉽게 오픈을 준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바리스타 자격증, 라떼아트, 카페 메뉴, 카페 창업 그리고 커피 교육 관련해서 궁금하신 모든 것들은 상담하러 오시면 맛있는 커피 한 잔과 함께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커피창업학원 원장 박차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최고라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세종사이버대학교 외식창업 프랜차이즈학과. 외식창업 프랜차이즈학과의 명문 사관학교. 세종사이버대학교 외식창업 프랜차이즈학과.